비교해 볼까요, 저도? 해보죠.
요거는 이제 일반 수박.
차례차. 예, 일반 수박.
일반 수박. 그 육질이 아주 아삭아삭하죠.
아, 진짜 다네.
네. 그게 그렇죠.
11.8이 이렇게 단가요?
그러니까 13 Brix 정도 되면 약간 막 꿀 같은 느낌이 난다? 애플 수박이요.
애플.
애플 수박이 부드럽고 좀 그렇죠.
확연히 좀 차이가 나네.
나죠. 뭔가 육질이 보돌보돌하고 그런 느낌이 난다.
예, 훨씬 부드러운 것 같고, 흑수박.
그래서 요거는 이제 흑수박. 예. 근데 오늘 흑수박은 사실상 이제 우리가 판매하는 중에서 좀 안 좋다. 그런 거를 오늘 좀, 예.
맛으로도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일반 수박이 가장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일반 수박 자체가 요게 이제 좋은 게 왔기 때문에 그러고, 오늘 얘는 흑수박은 내가 좀 안 좋은 거 일부러 그걸 잘랐기 때문에 그런데, 이에 이제 이 흑수박도 이 좋은 거가 나오면은 지금은 흑수박이 이 일반 수박보다 당도가 약간 높다는 게 일반적인 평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오늘은 좀 바깥에서 봐서 이 내용이 좀 별로이길래 내용이 별로인 거를 선택해서 이게 오늘 자른 거니까, 예, 예.
아, 그걸 설명해 주시려고 그랬구나.
그래서 그렇지 요새는 흑수박이 일반 수박보다 당도가 약간 그러니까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오늘의 이제 이 수박은 이제 흑수박 중에서 좀 안 좋은 거를 내가 이제 그 B급으로 이제 해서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 드린 것이고, 흑수박도 좋은 거는 지금 일반 수박보다 약간 당도가 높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B급.
수박을 사실 때 내용을 보시면은 그 겉모양도 겉모양이지만 수박을 잘랐을 때 형태가 요런 형태, 요런 형태는 좋은 수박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고기는 안에 마블링이 있으면 좋다 그랬는데 이건 마블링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laughs> 균일하게 쭉 요렇게 있을 때 이제 좋은 수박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오늘은 과일의 외관보다 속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